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오 등급제가 되면서 표준편차라는 개념은 사라집니다. 그러면 구 등급제에서는 표준편차가 계속 활용이 될 거라서 오늘 표준편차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자, 예를 들어서 오 등급으로 한양대 붙은 학생이 있어요. 찾아보면은. 근데 이 등급으로 한양대, 심지어 일 등급 후반대에서도 한양대가 떨어진 아이가 있거든요. 그럼 도대체 이런 현상이 왜 발생하는지도 표준편차가 매우 많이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오 등급제에서 표준편차가 사라진다 그러면 대체할 게 필요하잖아요. 뭐가 필요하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취도거든요. 그럼 성취도는 도대체 뭐냐? 이런 것들을 오늘 설명을 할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전반적인 설명이 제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아까 그 오 등급, 일 등급 한양대 붙은 아이까지 제가 설명드렸는데, 그거까지 설명을 드리려면 예, 성적표를 좀 분석이 필요해서 오늘은 성적표 분석하는 법을 제가 전달해 드릴 거고요. 오늘 이 내용만 잘 알아도, 아, 우리 아이가 실제로 이 등급인데 이런 정도 수준의 이 등급이구나, 그럼 이런 대학교를 갈 수 있구나라는 걸 약간 여러분들이 추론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보면은 수학이라고 나와 있죠. 보통 한 학기의 점수는 중간고사 삼십 퍼센트 그리고 기말고사 삼십 퍼센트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수행평가는 사십 퍼센트인데 정해진 건 아니고요. 학교마다 또는 과목마다 조금 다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제로 성적표를 가져왔는데 여기 보시면, 네, 보시면은요, 위쪽이 성적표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이수 단위하고 학점수라는 개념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일주일에 몇 번 수업을 하니? 이걸 물어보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뭐냐면은요, 여기 괄호 열고 나와 있는 거, 보통 이런 거를 이수 단위라는 말을 많이 써요. 자, 괄호 열고 오라는 거는 일주일에 다섯 번 수업한다. 보통 이런 거를 상징을 하고, 괄호 열고 삼이다 라는 거는 일주일에 세 번 수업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냐. 예, 또 가끔가다 댓글로 무지성으로 댓글을 가끔가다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수학만 해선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럼 수학이 안 중요하다는 거냐? 아니요, 중요하죠. 예, 중요한데 수학만 해선 안 된다라고 했는데 이 개념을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학교는 수투가 사잖아요. 근데 독서가 오예요. 그럼 독서를 수업을 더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수 단위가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수업을 많이 한다는 거고, 내신 산출을 할 때 비중도 그만큼 커진다라고 보면 돼요. 보통 왜냐하면 그 과목에서 받은 등급과 이 이수 단위를 계산을 때려가지고 이 아이의 수준을 추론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수 단위가 깡패예요. 이수 단위가 크다 그러면 걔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일 학년은 영수가 아니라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한국사가 모두 중요하다.
보통은 국어, 영어, 수학이 사 단이고요. 통사, 통과, 한국사가 삼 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영어가 절대평가가 되면서 영어가 삼 단위가 되는 학교도 일부 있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점수는 말 그대로 그냥 받은 점수 원래 그대로를 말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당연히 중간과 기말과 수행평가의 비율을 좀 합계를 때렸을 때 원점수를 얘기를 하고요. 지필과 수행평가 비율은 과목별로 조금 다르다라는 거, 학교별로 다르다라는 거, 그리고 지필 말고 수행평가 관리도 중요한데 제가 오른쪽에 링크 하나 올려드릴 텐데 이 수행평가 관리라는 게요, 실제로 그 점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도 하지만 수행평가를 다 깎아버리진 않아요. 어느 정도 해서 열심히 내면은 거의 만점은 아니더라도 뭐 만점에 수렴하는 점수를 주는 학교들이 많거든요. 근데 수행평가는 사실 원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보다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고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거든요. 그 전형에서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어떻게 활용을 좀 해야 되는지, 수행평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오른쪽에 링크 클릭하시면 그거를 가지고 제가 완벽하게 설명을 했으니까 입시의 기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과목 평균. 아, 죄송합니다. 이거부터 할게요. 응시한 과목의 수강자 점수의 평균, 말 그대로 평균이죠. 여기 어때요? 예, 오십일. 그러면은 못하는 학교죠. 자, 잘할 수도 있지만 못하는 학교죠. 만약에 표준 편차가 굉장히 작았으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자, 여기 어때요? 과목 평균이 구십사 점이에요. 백 점 만점에. 여기는 이제 보통 자사고인데 표준 편차라는 개념까지 설명을 해야 돼서 일단 과목 평균은 예, 수강자 점수의 평균을 말하는 거고 지필과 수행을 둘 다 포함한 거다라는 거고, 의미를 추론을 할 때요. 과목 평균이 높다라고 하면은 이 학교 보이시죠? 난이도가 쉽다가 아니라고요. 자, 왜 아니냐면 난이도가 쉬, 자, 과목 평균이 높은데도 얘는 평균을 넘었는데도 몇 등급이에요? 육 등급을 받았잖아요. 다시 설명을 하면은 어, 난이도가 쉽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실제로 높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사고는 표준 편차라는 개념을 봐야 되는데요. 자, 어, 일단은 일반고 얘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일반고는 과목 평균이 높아도 표준 편차가 커지기도 하는데 표준 편차가 뭔데? 자, 과목의 평균이 있잖아요. 여기는 오십일 점이에요. 오십일 점을 기준으로 퍼져 있는 정도. 자, 만약에 많이 퍼져 있다. 막 십 점, 이십 점부터 백 점까지 다 퍼져 있다. 그러면 표준 편차는 커지겠죠. 근데 안 퍼져 있고 어, 다 평균에 몰려 있다. 보통 잘하는 학교가 이래요. 그럼 서로 편차가 적으니까 표준 편차도 적어지겠죠. 그래서 표준 편차가 크다면 학생들 간 경쟁 정도가 덜하겠죠. 왜요? 공부 안 하는 아예 안 할 거고 하는 애들끼리만 경쟁을 할 거니까. 그래서 표준 편차가 크면은 나중에 학생부 종합을 쓸 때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표준 편차라는 개념이 고일은 반영되지 않아요. 삭제가 됩니다. 그 말은 뭐죠? 구 등급제를 적용하는 고이와 고삼은 활용이 되는 건데, 그럼 도대체 표준 편차 대신에 뭐가 활용이 되냐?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자, 일단 여기 정리를 하면 학업 수준이 높고 치열한 학교는 보통 평균이 높고요. 아까 딱 이 학교예요. 편차가 적어요. 여기는 표준 편차가 이십이까지 가는데 계산법까지는 알 필요가 없고요. 여기는 표준 편차가 삼 점 팔이에요. 그러면 삼 점 팔은 그만큼 편차가 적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평균도 높죠. 편차도 적죠. 잘하는 자사고의 일반적인 분포도죠. 예. 자, 여기서 그럼 오 등급제는 도대체 뭐가 반영되냐라고 했을 때 지금 기조로는 이 성취도가 다크호스가 될 수 있을 거다. 자, 옛날에는요, 이게 말이 되게 어렵게 적어놨는데 중학교는요, 공통점수 구간이라고 있어요. 자, 이거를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은 성취도라고 해서 A다, 그쵸? 여기 성취도라고 해서 B다, C다가 나와 있잖아요. 볼까요? 여기 석차 등급이 둘 다 오 등급이에요. 근데 여기는 성취도가 B고 성취도가 C네요. 네. 여기는 이 등급이고 일 등급인데 둘 다 A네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성취도라는 거는 <clears throat> 학교마다 조금 다르고요. 심지어 과목마다도 달라요. 그러니까 결국 뭐다? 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설정을 하는 게 성취도다. 그래서 중학교는 공통 점수 구간이 에이비씨가 있어요. 구십 점 이상은 A, 뭐 팔십 점 이상은 B 이런 식으로 있는데, 고등학교에서는 기준 성취율, 설, 그 기준 성취율에 따라서 A, B, C, D를 결정을 하는데 학교마다 반마다 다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현행 입시에서는 참고로만 활용이 돼요. 이미 표준 편차가 있기 때문에 등급도 있기 때문에 성취도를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정확하지도 않고, 예, 자기 멋대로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활용이 됐으나 이제 고교학점제 체제가 되면서 오 등급제가 되면서 표준 편차가 사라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평가 지표로서 꽤나 의미가 유의미해질 거다라고 지금 모두가 이제 추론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고일부터는 성취도 내에서 성취 분포 비율까지 포기를 하게 되어 있어요. 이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표준 편차하고 표준 편차가 사라졌기 때문에 여기 석차 등급이 예를 들어 여기 A라고 나, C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은 너가 A, B, C, D, E 중에 A를 몇 프로 주고 B를 몇 프로 주고 C를 몇 프로 줘서 C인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A만 몰빵으로 줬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성취 분포 비율까지 A 몇 프로, B 몇 프로, C 몇 프로 이것까지 알려달라는 거고, 이걸 통해 계산하겠다는 거죠. 자, 석차 등급은 말 그대로 석차 등급이고요. 자, 교과 전형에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등급이 그냥 어, 단독 적용되거나 출결 정도까지가 활용이 됐는데, 자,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최근에 상위권 대학교죠.
상위권 대학을 중심으로 교과 전형, 수시에는 교과랑 종합이 있어요. 자, 이것도 모르면 아까 그 영상을 봐야 돼요. 교과랑 종합이 있는데 교과에서는 등급만 봤단 말이에요. 거의 출결이랑. 근데 요즘은 교과 전형인데 세부 특기 사항까지 보는, 보통 이 세부 특기 사항은 학생부 종합에서만 보는 정성평가였거든요. 근데 얘를 이제 교과 전형에서도 보기 시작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등급은 칠십 퍼센트, 교과 전형인데 등급을 칠십 퍼센트를 보고 서류를 실제로 삼십 퍼센트를 봅니다. 예를 들면 뭐 건국대, 동국대 학추, 고려대 학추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고이, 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준 편차라는 게 나왔는데 고일이 되면서 이 표준 편차라는 괄호가 사라지고 성취도였는데 얘가 이제 성취도별 분포 비율이라는 용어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요거는 설명을 드렸고요. 자, 굳이 좀 해석을 하면은요, 요거는 어때요? 예, 과목 평균이 낮죠. 매우 낮습니다. 표준 편차도 크죠. 예. 이 친구는 성취도가 A예요. 자, 이 친구도 성취도가 A예요. 얘는 지금 삼 등급인데 A고요. 그쵸? 얘는 지금 이 등급인데 A예요. 자, 독서 과목을 지금 몇 점 받았어요? 이 친구는 구십칠 점을 받았어요. 근데 왜 이 등급이죠? 왜 이 등급이죠? 이 친구는 아, 일 등급에 그만큼 잘하는 아이들이 몰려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평균이 낮은데 구십칠 점을 받았지만 아쉽게 이 등급을 받으면은 학생부 종합에서는 이걸 고려를 합니다. 아, 그래도 삼, 삼 점 하나 틀린 거잖아요. 삼 점짜리 하나 틀린 건데 이 정도면 하나 틀려서 이 등급? 아, 다른 것들이 조금 뒷받침이 된다면 등급과 상관없이 뽑아줄 수도 있죠. 밑에 거 볼까요? 이 친구는 어때요? 과목 평균이 이 친구들도 다 낮네요. 예, 그리고 표준 편차도 다 큰 편이고요. 그쵸? 등급도 좀 안 좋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 정치와 법을 볼게요. 정치와 법이 야, 구십삼 점이에요. 다른 것보다 잘했네요. 사회문화도 구십팔 점, 사회를 잘하는 친구. 자, 모두 이 원점수하고 성취도가 둘 다 우수하죠. 근데 이 친구가 왜 삼 등급과 이 등급을 받았죠? 여기 보시면은 수강자 수가 오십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학교 갈 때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학생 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실제로 내가 석차 등급을 받는데 석차 등급은요, 비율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래요. 예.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비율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인원수가 너무 적어지다 보니까 실제로 막 뭐 반 한 육 등, 칠 등 해도 석차 등급은 빡빡빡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반영해 주겠죠. 왜? 삼 등급이지만 아, 인원수가 너무 적었고 그래도 성취도 A고 원점수가 구십삼 점이면 거의 백 점에 수렴하는 점수를 받은 거고 과목 평균을 봤을 때도 칠십칠 점 오야. 아니 그러면은 얘는 그래도 좀 잘하는 애인데 이 과목은 잘한 건데 이거는 조금 보정을 해줄 것 같고요. 원점수하고 성취도가 너무 좋은데 삼 등급이라고 이 친구를 삼 등급, 진짜 삼 등급으로 볼 것 같진 않아요. 특히나 이제 정성평가를 했을 때. 마지막 대망의 자사고죠. 네, 사 점 오 등급대인데 이 친구는 사 점 오 등급이더라도 좋은 학교 갈 가능성이 큽니다. 표준편차 정말 좁죠? 적죠. 그리고 과목 평균도 다 높고 성취도 다 A입니다. 예. 그리고 석차 등급이 육, 육, 뭐 오 난리가 났지만 이 과목 평균과 표준 편차로 봤을 때 얘는 잘하는 애다라고 추론할 수 있고, 어, 원점수도 높고, 예, 지필고사 수행평가까지 모두 우수하기 때문에 아, 여기는 있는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얘가 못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아이들이 잘하는 거구나, 이렇게 판단할 개연성이 좀 있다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제가 되게 디테일하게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갈 때 그래요. 그러면 그렇다고 무조건 자사고가 좋은 거냐. 자사고도 이제 사 점 오라도 나왔으니까 그런 거지. 아까 정규분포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백 명 중에 내가 만약에 요 구간 칠, 팔, 구 등급대로 간다. 아니 자사고는 잘하니까 갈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누군가는 여기가 돼요. 다 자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서 중간 이상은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누군가는 무조건 여기가 있다고. 여기가 이렇게 이 칠, 팔, 구 등급, 특히나 뭐 육 등급도 마찬가지고 요 구간 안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이거는 아무리 자사고라고 해도 수시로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고교 선택을 할 때 이제 고교 선택도 제가 영상에 다 올려놨어요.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어, 여기는 그냥 자사고니까 가자가 아닌 거죠. 실제로 자사고를 왜 가요? 자사고에서 공부를 열심히 시켜서 물론 있죠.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 이런 거 있지만은 가면은 아이들이 다 열심히 공부할 거고, 그러면 과목 평균이 높게 나올 거고 표준 편차가 적을 거고, 그러면 내가 수시 전형을 쓸 때 내 등급이 상대적으로 떨어져도 그거를 보정해 주는 학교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가는 거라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예, 성적표 보는 방법을 저희가 진행을 좀 했고요. 성적표 변화되는 요소까지 제가 정리를 했으니까 잘 정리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